네, 영미권 문화를 보면서 제가 또 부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이제 교육의 이제 궁극적인 목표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예, 독립적인 어떤 문화에 대한 것이에요. 예, 그래서 실제로 미국의 이제 일반적인 이제 대학생들은 예, 부모에게 손을 벌리는 그런 문화가 없죠. 어, 만약에 학자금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스스로 학자금 대출을 어, 갚을 수 있, 있기까지 부모에 대해서 어떠한 지원 요청도 하지 않고, 예, 굉장히 독립적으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많다고 해요. 근데 아쉽게도 이제 뭐 한국이나 중국처럼 너무 이제 윗세대에서 내려오는 어떤 그런 유교 문화 어, 때문에 예, 아이, 부모, 부모가 자녀에게 무언가 해주어야, 해줌으로써 뭔가 권위를 가지고자 하는 그런 문화들이 예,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아서인지 아, 아직도 이제 교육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이제 부모 세대가 자녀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지, 무엇을 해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어, 그런 이제 개념들이 훨씬 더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입시를 바라보면서 그때까지 사교육비가 얼마나 드느냐, 뭐 이런 생각들을 여러분들께서 어, 굉장히 많이 하실 텐데요. 저는 사실은 사교육을 많이 시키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어, 생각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아, 부모님들께서 아이에게 어, 많은 사교육을 시키면 시키실수록 예, 뭔가 이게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여러분. <laughs> 네, 아이에게 그만큼 시킨 만큼 아이에게 뭔가를 바라게 되신다는 점, 예, 그런 부분이 가장 큰 문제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사교육 같은 경우는 비용이죠. 예, 돈이 드는 것이고, 이제 엄마표도 너무 과몰입을 하시게 되면 내가 아이에게 쏟아부은 에너지와 시간들이 아마 어, 어, 하나의 비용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은 아이가 그 부모가 들인 비용이나 뭐 시간적인 노력, 에너지에 합당한 어떤 결과를 도출해 냈을 때에는 뭐 그렇게 뭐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죠. <laughs> 사실은 제가 왜 웃었냐면, 순간 왜 웃었냐면, 예, 그렇지도 꼭 않, 않는 그런 사례를 많이 봤기 때문에 잠깐 웃음이 나왔어요. 예, 뭐 부모가 아무리 해줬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기억하고 감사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보다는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런 어떤 철학이나 가치가, 가치관이 어, 대물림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제가 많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한번 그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가 뭐 잘 되면은 그나마 좀 낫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최상위 뭐 일 퍼센트, 일 퍼센트까지 아닌데 오 퍼센트라고 칩시다. 그러면 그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아이들이 어, 뭐 입시에 성공을 하거나 끝까지 취업까지 성공을 하거나 음, 뭐 그런 남들이 다 알아주는 어떤 그런 취업이라고 할게요. 뭐 전문직이건 그것이.
그런 성공을 하는 사람들이 이 사회 전체의 어떤 구성원을 봤을 때 몇 퍼센트나 될까요? 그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아마, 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예, 그 우리가 이제 추구하고 우리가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에너지와 그 노력을 부모가 자녀에게 들이는 그것들이, 어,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는 그냥 닭 쫓던 개, 개 마냥 <laughs> 예, 내가 이만큼의 어떤 시간과 에너지와 노력과 비용을 들였지만은 우리 아이가 그것을 안 하게 됐을 때, 어, 굉장히 허탈해지는 것을 느끼게, 예, 되는 것이죠. 사실은 그 오 퍼센트 안에 들어서 실제로 이제 스카이를 간 분들 중에서도 허탈함을 느끼는 경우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요, 이제 빈둥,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그래서, 어, 갑자기 내가 해야 될 일이 갑자기 사라져 버림으로 인해서 내 에너지를 더 이상, 예, 쏟을 곳이 없, 없어서 굉장히 벙 뜨는, 예, 그런 어떤 무기력함을 느끼는 이제 부모님들도 계시고, 자녀에게 너무 많은 비용을 이제 사교육비를 지출을 하-, 하다 보니까 정작, 어, 자기가 이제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었을 때 이제 노후 준비가 제대로 안 된 가정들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어, 제 주변에도 많으세요, <laughs> 사실은. 네, 그래서 너무너무 그런 부분들을 보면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예전부터 정말 교육을 시키는 목적은, 궁극적인 목표는 독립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입시만을 바라보고, 어, 정말 치킨 게임을 하듯 <laughs> 예, 막 이렇게 달려가기만 하는 걸까, 이런 생각들을, 어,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예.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시간과 에너지와 노력을 들인 만큼 그 대가를 누구에게 요구를 하겠습니까? 자녀에게 요구를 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다. 예, 그러면, 어, 이런 문제들이 반복이 되면서 어떤 문제로까지 가겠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 자녀에게 일일이 사사건건 간섭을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어, 자녀가 결혼하고 결혼한 이후까지도 계속 갈 수밖에 없, 없게 되겠죠. 예, 그리고 뭐 예전에는 뭐 자녀에게 뭐 경제적으로 뭐 부양을 요구하는 그런 문화도 있었지만은 심지어 최근에는 아무리 많은 비용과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이제 자녀는 완전히 독립하면 끝인 거잖아요. 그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이 우리를 부양할 수 있는, 예, 그런 정도의 재력을 갖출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이제 현실적으로 뭐 데이터로 생각을 해보셨을 때 훨씬 더 많다라고, 어, 여러분들도 아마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이게 자녀를 이제 양육하시고 키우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 정말 우리 아이가, 어, 조금 더 먼 미래를 바라보셔서, 어, 정말 우리 아이가, 어, 내 품에서 떠나지 못하고 삼십 대, 사십 대가 되어도, 어, 정말 나만 바라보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고 싶어요. 만약에, 아니 실제로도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주변을 한번 보세요. 어, 물론 뭐 안 그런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의외로 많습니다. 예, 부모님들이 나이 드셔서 창피해서 말씀을 잘 못하실 분, 음, 저는 실제로 그런 분들도 어, 뵙, 뵙긴 했어요. 어, 어르신들 중에서. 너무너무 속상해 하시죠. 예, 그런데 그거를 또 어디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부모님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이 자녀 자랑하는 분들은 그분만 하시는 거죠. 근데 이제 대다수의 노인분들 혹은 이제 오십, 육십 대 자녀를 다 장성하게 키우신 분들은 예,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인생을 멀리 조망하시고 정말 이제 내 아이에게 내가 지금 현재 쏟아붓는 사교육비, 교육비, 뭐, 이건 뭐 사립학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어떤, 우리 집의 어떤 자산에 너무 맞지 않는 그런, 어, 그런 학교인데도 너무 어거지로 보내시는 분도 저는 봤었거든요. 너무 좀 힘들어 보였어요. 예, 뭐 사립학교이건 또 다른 비용이건 어쨌든 이제 부모님들께서 우리 가족의 어떤 자산을 잘 고려하셔서 저는 어느 정도 자녀들에게 좀 투명해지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좀 책임감, 예, 영미권 콘텐츠 읽다 보면 responsibility라는 말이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점이 굉장히 부러웠어요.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예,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네, 우리 예, 가족의 어떤 생계 수단에 대해서도 좀 배워야 될 것이고, 네, 그리고 자기 인생을 어, 어떻게 어, 경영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또 어른들의 어떤 삶을 보면서 또 아이도 이제 머리를 굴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도 평소에 잘 이야기를 나누시든지, 예, 그리고 그 현재 어떤 수익적인 측면에서 아이하고 같이 어, 대화를 나누시는 것. 그래서 과연 이 뭐 내가 드리는 어떤 이런 교육비, 비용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엄마가 엄마표를 하는 경우는 저는 또 뭐라고 생각하냐면 기회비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엄마가 일을 하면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비용을 아이에게 쏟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아이랑 같이 평소에 대화를 나누신다면 아이가 어, 현재 받고 있는 교육의 소중함도 깨닫게 될 것이고, 어떻게 하면 어, 우리 부모님의 이제 보조를 받는 것에서 벗어나서 내가 스스로 일을 어, 찾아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진로 고민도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게 되고 하는 여러 가지 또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는 되게 아이가 중학교 때부터 가정 사정에 대해서 좀 투명하려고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때가 되었다고 느끼시는 그런 가정들이 계시면요, 이게 또 하나의 교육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저는 이제 입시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교육이기 때문에 스스로의 어떤 책임감을 아, 가질 수 있는 그런 대화의 자리, 예, 꼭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너무 부모가 아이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들이 정말 아이의 그 독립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아이가 어, 어딘가에 누군가에게 자꾸 부모에게 의존하게 되는 그런 나약한 어, 그런 사람으로 크게 만들게 하는 그런 단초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쯤 고민을 해보셨으면 해서 오늘 이 영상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생각도 좀 나눠주시고요. 어, 오늘 하루도 네, 우리 아이들의 먼 미래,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독립해서 자신의 삶을 자신의 언어로 살아가는 그 멋진 날을 우리가 꿈꾸면서 아이들에게 예, 적절한 교육, 너무 몰입하고 과몰입하지 않는 교육 합시다. 네. <laughs> 네, 오늘은 영상 이걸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